우리는 매일 많은 말들을 하며 삽니다. 해야 하는 중요한 말들이 있고 또한 꼭 해야만 하는 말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굳이 하지 않아야 하는 말들도 있고 해서는 안 되는 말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그 말에 실수가 있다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말 때문에 명예를 잃고 한순간에 몰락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 것처럼 그 한마디로 유명세를 타기도 하고 명예를 얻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말은 우리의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 마음에 선한 것이 있으면 선한 말을, 악한 것이 있으면 악한 것을 낸다고 마태복음 12장에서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말을 잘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의 말이 잘못되었거나 말이 잘못 나가기 시작한다면 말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부터 고쳐야 한다는 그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잠언 18장 7절에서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마음에 지혜가 없고 어리석은 것만 가득하다면 그는 그의 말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말에 지혜가 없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지혜로울 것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전도자 역시도 비슷한 내용을 전합니다. 12절에서 13절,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말을 듣는 사람들은 그 사람에게 호감을 표현합니다. 사랑의 말을 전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들에게 또한 많은 마음을 내어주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실 때 사람들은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 하여 예수님께 많은 호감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랑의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더 듣기 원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의 말들은 자기를 삼켜버릴 정도로 매우 심각하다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생각 없이 내뱉는 말이 주는 파괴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많이 하면 할수록 그 자신에게 손해가 될 것이며 그 듣는 사람에게도 역시나 악이 될 것입니다. 마치 이런 사람은 입에 욕을 달고 사는 사람과 같다 하겠습니다. 욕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이죠. 욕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먼저 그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상대방도 그 말을 듣습니다. 자기와 남을 향해 저주하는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이 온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요즘에 많은 10대들이 욕을 달고 사는데요. 이런 면에 있어서 말의 중요성을 깨우쳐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어리석은 사람들은 미래의 일에 대해서 너무나도 쉽게 호언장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14절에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때와 시기에 관한 모든 내용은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데 자기의 주장을 위해서 함부로 호언장담하는 것, 그 사람만큼 어리석은 사람도 없을 것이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책임지지도 못할 말을 그냥 내뱉는 것, 순간을 넘기기 위해 쏟아내는 그런 말들은 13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말 그대로 미친 것과 같음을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말은 그 자체로 매우 위험합니다. 한마디로 백해무익일 것입니다. 순간의 답답함이나 또한 감정을 해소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악한 말 한마디가 덫이 되어서 그 사람이 올무에 걸릴 수 있다는 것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어리석은 말들을 쏟아놓는 사람들은 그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수고가 헛되다라고 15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아무런 긍정적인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의 심각성을 알면서도 우리도 모르게 한 번씩 내뱉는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펼쳐지는 그런 악한 상황들 때문에 그렇죠. 대표적으로 정치적인 그런 혼란함들이 있습니다. 16절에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과 신하들이 나라를 파탄으로 이끌어 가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정치가들이 온전한 정치를 하지 아니하고 사리사욕에 빠져 엉망으로 만들어버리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이 겪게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울분이 쌓인 사람들이 좋은 말을 할 리가 없죠. 혹은 정치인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하여 전쟁이 일어나거나 내전이 일어나는 그런 극한 상황에 치우칠 때 그 모든 책임들도 그 모든 피해도 역시나 국민들이 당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악한 말을 쏟아놓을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자는 지혜롭다면 말을 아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리석은 자의 말을 따라서 함부로 했다가는 결국 그 말을 내뱉는 그 사람이 책임져야 하기에 조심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말의 비밀이란 없기 때문입니다. 20절에 심중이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이 비슷한 속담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타의에 의한 어리석은 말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책임은 자기가 져야 할 것이니 지혜로운 삶을 원한다면 아무리 나쁜 상황일지라도 입 밖에 꺼내지 않는 것이 온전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지도자의 어리석음이나 게으름으로 공동체가 큰 피해를 당할지라도 함부로 입술을 열지 않는 것, 그것이 지혜자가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신에 있어서는 뱀같이 재빠르게, 말에 있어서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해야 한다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악이 쌓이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없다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악한 말들이, 어리석은 말들이 나오지 않도록 입을 닫는 것이 차라리 차선의 좋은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성도답게 바르게 살기 위해서 우리의 입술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없을 텐데요. 더욱더 실수하기보다는 차라리 말을 하지 않음을 통하여 지혜자의 모습을 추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한 때를 나타내어 주실 것입니다. 현재 악한 상황이라고 해서 그것을 한탄하거나 비난하거나 욕하거나 하기 이전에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말과 행실에 있어서 더욱더 지혜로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다가가는 우리 모든 온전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